아멘. 어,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삼십일 일 묵상 열두 번째 날입니다. 예수님의 새벽 기도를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번 주 한 주 동안 우리가 붙잡고 묵상하고 있는 주제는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모임이 힘 있으려면 먼저 기도가 중심이 돼야 합니다. 교회가 살아있으려면, 살아있는 모임이 되려면 말씀과 기도가 그 심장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그 같은 사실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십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셨다. 짧은 한 구절이지만 그 안에는 예수님의 하루의 방향과 삶의 중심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우리가 묵상하기 전에 바로 앞의 장면을 좀 보면 전날 밤에 예수님께서 얼마나 바쁘셨는지 모릅니다. 사람들이 병자를 데리고 예수님께로 나아오고 귀신 들린 자들도 나아오고 예수님이 계시는 곳은 늘 문 앞이 북적였습니다. 모두가 예수님, 제 병 좀 고쳐주십시오. 저도 좀 만져주십시오 하고 아우성치며 예수님을 부릅니다. 그야말로 요구의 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아직 어둠이 가시기도 전에 예수님은 조용히 일어나셔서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사람들의 요구가 끊이지 않는데도 예수님은 그 자리에 머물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 왜 예수님은 그렇게 그 새벽에 피곤한 시간에 나가서 기도하셔야 했을까? 예수님은 사람의 요구에 끌려다니시는 분이 아니라 아버지의 부르심을 따라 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구는 소란스럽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더 많이, 더 빨리, 더 크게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부르심은 조용한 곳에서 들립니다. 멈추어 서라, 서서 들어라, 순종해라. 예수님의 새벽의 기도 자리는 그 아버지의 음성을 듣는 자리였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허겁지겁 찾아와서 주님을 찾으며 말합니다. 선생님, 모두가 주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자리를 털고 일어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른 동네로 가자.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지 모릅니다. 모두가 예수님을 요구하는 가운데 붙잡지만 예수님은 그 자리에 머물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붙잡고 늘어지는 그 요구를 떨쳐 세우고 다시 일어나시는 그 부르심의 방향을 주님의 새벽의 기도 가운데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새벽 기도는 방향을 다시 맞추는 시간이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나를 자주 그리고 많이 찾는다는 것은 정말 흥분되는 일입니다. 모든 사람이 바라는 일이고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는 일이죠. 사람들은 늘 주목받고 싶어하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번에 유명세를 가질 수 있는 상황이지만 그런 요구와 또 바램이 쏟아지는 그 자리를 단번에 떨쳐 일어, 일어나십니다. 시끄러운 유명세, 사람들의 관심과 주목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사명, 부르심 앞에 다시 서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새벽의 기도는 그런 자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을 깨우는 이유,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이유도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에 내가 다시 서야 할 아버지의 부르심이 어디에 있는지 깨닫게 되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정해진 일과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한 번만 그렇게 단 하루만 새벽에 기도하신 게 아닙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자주 한적한 곳에 가사 기도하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자주라는 말은 매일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의 신앙의 리듬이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은 위기 때만 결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일과 속에서 정해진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상도 마찬가지잖아요. 요즘에 젊은 세대들, 젊은 사람들, 여러분 건강에 대한 관심이 지대합니다. 그래서 헬스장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건강한 몸, 그리고 자신이 바라는 몸을 가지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저처럼 중간에 시도하다 자주 실패해서 이런 몸매를 가질 때도 있습니다. 차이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루틴입니다. 루틴. 정해진 일과를 꾸준히 해가는 그 노력이 차이를 만드는 것입니다. 요즘 러너, 달리기가 대세라고 하죠. 대한민국이 달린다, 그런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 가지 일에 꾸준한 루틴을 가지고 계속해서 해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우리의 일상에서 중요한 일들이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기도는 매일의 리듬이어야 되고 반복적인 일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의 부르심 앞에 다시 세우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정해야 할 마음의 결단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때를 여러분 자세히 관찰해 보십시오. 대단한 문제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상실할 때 우리의 삶이 무너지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루틴이 무너졌을 때 우리의 신앙도 무너지는 것입니다. 말씀의 시간, 기도의 시간이 깨졌을 때 우리는 어김없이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의 마음이 읽히지 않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새벽은 그래서 부르심을 다시 맞추는 시간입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내가 해야 할 일, 나를 요, 나에게 요구되어지는 일보다 먼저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일을 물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오늘 해야 할 좋은 일들 가운데 내가 주님을 위해서 주님 때문에 반드시 걸어야 할 그 한 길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이 질문 하나가 우리의 마음, 우리의 하루의 방향을 바꾼다는 것입니다. 복잡한 하루를 단순하게 하고 흩어진 마음을 집중시킵니다. 요구가 늘 우리를 끌어당기겠지만 우리가 새벽에 깨어서 확인한 그 부르심의 길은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이 새벽을 깨우는, 깨우는 기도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향해서도 사람들이 이러한 똑같은 패턴으로 요구합니다. 행사를 더 해야죠. 사람들이 더 많아져야죠. 프로그램을 새로 만들어야 하지 않습니까? 물론 일, 그런 일들도 교회에 필요한 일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교회를 세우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항상 요구 중심이 아니라 부르심 중심이었습니다. 사람들의 기대와 사람들의 관심보다도 중요한 것은 아버지의 부르심입니다. 교회가 그 부르심 앞에 바로 섰을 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의 자리를 확인하는 방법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기도인 거죠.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은 언제나 우리의 방향을 다시 세워가십니다. 우리 동현교회도 그 길을 걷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라고 말하는 것은 그냥 모여있는 모임이 아니라 기도와 말씀 위에 세워지는 모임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중심이, 교회의 중심이 사람의 계획이나 프로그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아버지의 부르심 앞에 서게 되는, 그래서 행사보다 예배, 결과보다 순종, 요구보다 부르심, 이것이 우리가 걸어야 할 순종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내 삶을 올려놓는 순간에 우리는 말할 수 없이 깊어진 하나님과의 관계, 친밀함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 땅의 어떤 소동과 요란함들, 요구와 상관없이 하나님을 향하여 가는 그 걸음을 걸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주님께서 오늘 그 자리를 떨쳐 일어나셔서 기도 후에 다시 하나님의 방향을 세우고 걸어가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일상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위에 세우고 아버지의 부르심 앞에 다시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소리를 잠시 꺼놓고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십 분간의 짧은 이 구별된 시간들, 그 십 분이 우리의 하루를 바꾸고 요구에 쫓기던 하루가 부르심에 이끌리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